아잉 몰라 더 불러. 귀신 아직 많잖아.
쉽지 않을 것이다. 귀신들이 심심해서 시소를 하고 있다.
내 꼬리는 길어. 기하면 흑진기, 흑진기는 하나 써. 하나 쓰면 백의기, 백의기는 귀신조종, 귀신조종 사른기, 사른기는 이리가, 입이 크면 입질쟁이, 입질쟁이는 귀신꿀꺽, 귀신꿀꺽 기기도해, 기기는 진짜기, 그러면 지역대적, 지역대적 꼼니나, 꼼니하면 이야, 이야는 뱀파이어, 뱀파이어 오요아임, 요아임은 이양공격, 우지 우사첩, 우사첩은 한방컷, 바로 이거, 심장공격.
한방컷은 시청자 오빠야 언니야. 근데 이거
어떻게 노래를 끝내지? 나이 몰라 그만해. 다음에 또 만나요.
조금 더 빠르게
한 번 더.